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에이치티비의 현민입니다.
어제
자, 오늘은 저희 이제 황산공원 옆에 여기 근처 여기 벚꽃 명소인데 여기 이제 여기 벚꽃 잘 보이시나요? 여기 벚꽃 명소인데 여기는 이제 차는 못 다니고 이렇게 사람만 이렇게 걸어놓게 만든 이렇게 산책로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오늘 걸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조명이랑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카메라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쁘네요.
여러분, 여기는 육교거든요. 아, 저희가 일로 지나왔고 육교 위에도 이렇게 밑을 내려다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보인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황사공원 옆에 이게 물금역 벚꽃길 한번 둘러봤는데요. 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밤, 나, 낮에 와도 예쁠 것 같고 밤에 와도 실제로 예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렇게 내, 여기 저기 육교로 내려오면은 여기 타워, 여기 위에 타워거든요. 전망대. 예, 요거를 한번 <laughs> 둘러보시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여기 이제 그게 있어요. 불빛 정원. 예, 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예, 여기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밤에 오시면. 자, 호주는 오늘 어땠나요?
재, 재밌었어요. 벚꽃이 예뻐서 좋았어요.
네, 저, 네, 저도 좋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two H TV의 현민 이었습니다.
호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wo H TV의 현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황사공원 여기 물금역 뒤쪽에 여기 한번 와봤어요. 어, 와봤는데 꽃이 되게 많아서 오늘 유튜브 한번 찍어볼 거예요. 자, 저번에 밤에 한번 왔었어요. 밤에. 밤에 와봤었는데 이제 낮에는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일단 보라색깔 꽃도 있고요. 저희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는 안 보여드린 것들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유채꽃이에요. 유채꽃 되게 예뻐요. 네. 네, 빛깔도 좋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 영상 촬영했던 것처럼 저쪽 뒤에는 벚꽃이 있어요. 벚꽃도 있고, 네, 여기는 튤립, 여러분들 튤립, 튤립 한번 볼까요? 튤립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여러분 어떤 색깔 튤립을 좋아하시나요? 네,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어, 일단은 튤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색깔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데 색깔이 되게 어우러져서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쁘고요. 여기 민들레, 이런 민들레 이런 조형물도 있네요. 여기 나중에 불빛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는 저번에 밤에 보여드린 벚꽃길이에요. 벚꽃길. 여기 굉장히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가지고 저쪽에도 이렇게 쭉 있는데 벚꽃이 이제 양쪽 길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 나중에 이렇게 불도 들어와요. 저녁에 보셨다시피 불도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여기 물금역 뒤에 이렇게 황산공원 쪽에 이제 꽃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 진짜 되게 예쁘네요. <laughs> 여러분도 꽃 좋아하는 분들 한 번쯤 와보셔서 이렇게, 이렇게 즐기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에이치티비의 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